어? 나 멋있는데? 나 멋있는데? 어? 나 멋있는데? 메이플만 안 하면 완벽한 남자. 오늘 많이 안 추운데? 따뜻한데 오늘? 근데 이제 반팔 반바지 못 입겠다 이제. 딱 맨투맨 입기 좋은 날씨인 것 같아. 아니 나 킹크랩을 한 번도 해 먹어본 적이 없어서 유튜브 좀 봤는데 쪄, 많이 쪄먹던데? 삶으면 맛없지? 어. 쪄먹어야겠지?
삼백 미터 앞 영등포 지하차도 진입입니다.
킹크랩 맛있겠다. 킹크랩 맛있겠다. 킹크랩 사러 가야지. 킹크랩 사러 가야지. 키로에 육만 원이라고? 어, 쉣. 한 사 킬로그램짜리야 살까? 원래 그렇게 비싸? 그치, 식당에서 먹는 것보다 훨씬 싸지. 근데 식당에서 먹으면 편하잖아. 안 그러면 다 사먹, 그 노량진 같은 데 사 먹었겠지. 쫀득. 비리비리비리비비비 비리리리 뿅. 자, 그러면 킹크랩 사러 가볼까? 오늘의 목표는 사 킬로그램짜리. 사 킬로그램짜리 한번 봅시다. 졸라 크겠지? 사 킬로그램짜리 킹크랩?
장보고 왔는데 옆차가 포르쉐 X.
어허, 사 킬로그램짜리 있을라나?
여기여기 큐브로 삼백씩 지르는 흑우 아쩌염 뿌.
어허, 조용. 저번에 샀던 곳으로 가보자. 야, 킹크랩 아무리 커도 블랙큐브보다 싸네.
그죠? 대게나 킹크랩 내가 정말 싸게 줄게.
킹크랩 몇 킬로짜리 있어요?
삼 킬로그램 넘어. 다.
사, 사 킬로그램짜리 없어요?
사 킬로그램?
예.
사 킬로그램짜리를 원해?
예.
삼 점 이, 뭐 삼 점 삼 이래.
아, 그래요?
사 킬로그램, 엄마 사 킬로그램?
네, 사 킬로그램짜리 있어요? 한번 달아, 달아주세요.
한번 봐봐.
어, 크긴 하네.
어, 어. 삼 점 구다.
아, 어, 크긴 하네.
어.
물, 물 빼면 그래도 한 삼 점 칠 되지 않을까?
맞아. 어.
음, 좀, 좀 더 보고 올게요.
응.
제일 큰 거 보세요.
어. 찍는 거야, 지금?
네.
아, 유튜브 하는구나.
네. 와, 크다. 어, 졸라 큰데? 아, 사 킬로그램 안 되네.
삼 킬로그램 칠백. 킹크랩 이 정도가 제일 큰 거예요, 삼촌. 딴 집에 없어요.
아, 딴 데서 보고 올게요.
네, 이게 제일 큰 거예요.
예. 아, 아, 삼 점 구 도 봤는데 뭘 제일 커. 그 킹크랩 제일 큰 거 사 킬로그램짜리 있어요?
네.
사 킬로그램짜리 한번 보여주세요.
스트레이트로 가는 사람이라고 킹크랩 큰거 달라고 리을.
와, <laughs> 이거 진짜 크다. 아니, 킹크랩 다 졸라 크네.
아, 딱 사 킬로그램네. 좀만 더 보고 올게요. 저 쟁반무게 안 빼고 줬어, 여기. 컷.
이천오백 명 앞에서 일어난 무게빼기.
일단 그리고 오킹이 부모님 주식 드린다고 저거 대게 좀 사달라 해가지고 대게도 좀 봐야 돼. 저번에 랍스터 샀던 곳으로 가자. 거기가 졸라 큰 거 많이 팔아. 킹크랩 좀 큰 거 있나? 사 킬로그램짜리 넘는 거 있나요?
사 킬로그램 넘는 거?
예.
사 킬로그램 넘는 거는 모르겠고.
없으면 딴 데 갈게요.
이만 오천 원에서 이만 이천 이백.
어, 이거 좀 크다 여기. 사 킬로그램 이상 있으면 여기서 다 사야겠다 그냥. 이 킬로그램 두 마리 사는 게 이득이라고? 아, 나 유알모 쉑이네 이거. 야, 유튜버는 무조건 큰 거야. 유알모사. 아, 진짜 어이가 없네 진짜. 간지가 안 나잖아 두 마리는. 그렇게 가성비 따질 것은 메이플도 안 했어. 어? 사장님, 킹크랩 제일 큰 거 하나 사 킬로그램짜리 사려고 하는데 좀 큰 걸로, 예, 좀 큰 걸로 보여주세요.
응. 사 킬로그램짜리? 사 킬로그램짜리는 없을 건데.
제일 큰 거, 제일 큰 거. 아이고, 이 점 팔이네.
킹크랩이요? 사 킬로그램짜리? 사 킬로그램짜리 찾아요?
예.
그러니까 찾아볼게요, 제가. 나올 것 같기도 한데.
어, 이거 크다.
몇 분이서 드세요, 혹시?
두 명이요.
두 명이서 먹는데 사 킬로그램 먹어요?
예, 예.
사 킬로그램 나오겠, 나올 것 같은데. 딱 사 킬로그램 나와요.
아, 사 킬로그램네.
여기다가 저 서비스 하나 좀 챙겨드릴게요. 육만 원 주셔야 돼요, 육만 원.
네, 이거 육만 원이요? 키로당?
키로에 싸게 드릴게요. 육만 오천 원 팔아야 돼요, 원래.
예. 저 대게도 좀 사야 되는데, 예.
대게 싸게 드릴게요, 대게도.
예.
근데 어차피 이게 많아서 대게는 살짝 B급으로 해서 저렴하게 그냥 두 마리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?
아, 따로, 따로 사는 거라. 예.
따로따로예요? 그럼 대게 한번 보여드릴게요.
예.
대게 두 마리만 있으면 될까요?
한 이십만 원씩 주세요.
이십만 원치요?
예. 계산 어디서 하나요?
계산 어머니한테 해주시면 되거든요.
다른 거는 뭐 전복은 안 하시고?
네.
어, 다른 거 좀 챙겨드릴게요.
아, 감사합니다.
가시는데 얼마나 걸리죠, 혹시?
한 두 시간 걸려요. 네, 인간이 미안해. 전부 크기 봐, 와. 아, 이거 어떻게 들고 가지, 근데?
차 안 갖고 오셨어?
차 안 들고 왔어요.
이 층에?
네, 이 층.
이 층에 갖다 줘.
아, 감사합니다.
유튜브 찍으니까?
네네네. 아, 뭐 자랑이야, 씨. 군침이 싹 도노. 아, 얘가, 얘, 얘가 홍어구나. 아, 나 진짜 살면서 홍어만큼 못 먹겠는 음식은 처음 먹어봤어, 옛날에. 어릴 때, 재미 때. 한 입 먹고 토했어, 진짜. 아, 얘, 얘는 노, 냄새 안 나지. 냄새 나면 삭혀야 되니까.
이 층에 됐어? 몇 층이 됐어?
삼, 삼 층에 됐어요.
삼 층이 됐어?
예, 예.
잠깐만.
여기, 여기. 숨어있던 삐부는 안대를 벗고 나와주세요. 따라라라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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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부 못하겠는데, 여기? 아, 옆에, 또 옆에 태워야겠네, 이거. 아씨. 뭐야, 삐부야. 이 걸레는 왜 이거 붙이고 다녀. 아, 참, 진짜.
다치나 이거? 어떡하지? 아니 삐부 같이 타야겠네 킹크랩이랑. 어우 씨. 정말 부끄럽다 진짜. 쫀득.
전좌석 안전띠 의무화입니다.
아니 씨발 한 시간 반이나 걸려? 쫄라머네.
형 핍스한테서 비린내 나는데, 아 티어 냄새구나.
시작합니다.
출발. 와.
이게 그 기적의 분식집인가 하는 그거냐.
기적의 분식집인 건 모르겠고 삐부는 진짜 레전드. 어우 쉣. 날씨 지려버리고.
모르는 사람이 밖에서 보면 겁나 십덕 같아 보이겠네 키키키키.
아 맞다. 아 삐부 날라가겠다. <laughs> 삐부야 안돼. 자 여러분들 이제부터 소통은 도네이션이랑만 하겠습니다.
어깨에 기대려고 각재는 거야. 뭐야 뭐야.
아하 삐부야 참 진짜 좀 에바치지 마.
옆에 계신 분 되게 킹받게 쳐다보는데 꿀밤 한 대만 부탁드립니다.
운전 중이라 안 돼요.
고가차도 진입입니다.
운전 빨간불일 때 해드릴게요.
뭐야? 뭐야? 왜 이분은 올 때마다 여자가 다른 건가요?
아 씨발 이것도 여차하셔야 되냐? 졸라 어이없네.
올 때마다 여성분이 바뀐다고요. 이상한 거 같다고요. 정상입니다. 이것이 박준석이니까. 꼬우면 박준석처럼 잘생기던가 키키.
<laughs>
백 미터 앞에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그렇다. 피부는 건마격수를 미리 알아보고 옆자리를 차지한 것이다.
닥쳐 이씨. 아니 새끼들 채팅창 못 보니까 그냥 시원하게 나만 들으라고 도네이션으로 바로 써버리네.
육백 미터 앞에 시속 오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
제가 어디서 들었는데 내비게이션이랑도 썸을 탄다고 들었는데
뭔
일 킬로미터 앞
사실인가요?
개소리야.
인식 고가차도
왔는가? 어디로 가야 돼? 어? 저리로 올라가면 돼?
저건 이백 미터에서 봐도 오킹이겠다 키키으.
형이 너무 높은데? 여기다 대도 되지? <laughs> 아, 형 이거, 이거 꺼내가. 삐부한테 인사해.
안전벨트 맸네.
아, 안전벨트 해줬어. 아유 도착했네. 내리자고.
평택.
어, 물음표, 팁스 버려.
이게 뭐 버렸어요? 안녕하세요. 땡땡이 난리 났네.
어서 들어오시게.
<laughs> 어이, 주인.
환영하네.